야, 서커스, 네. 하루 종일 해도 <laughs> 부족하네, 시간이. 하루 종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들 열심히 하고 계시죠? 예, 힘들어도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진짜 장난 아니네요. 네, 아, 이거 진짜 너무, 시간 많이 걸린다, 이거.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거 주문수가 많이 안 떨어지네요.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고. 일단 이거 지금 비밀방장, 뭐죠? 숨겨진 방인가? 비밀 장소 이동 주문서, 이거를 많이 먹어야 되죠, 이거. 일단 500마리? 500마리 못 잡는 캐릭들 무조건 500마리, 예, 잡게 해줘야 되고, 부캐 간혹 500마리를 못 잡는 캐릭들이 있는데 이제는 스펙업이 다 돼서 <laughs> 거의 다 잡긴 하네. 옛날에는 못 잡는 캐릭들이 많았는데 군주 캐릭 특히나, 예, 군주 캐릭이 스펙업이 되고, 예, 500마리를 잡기 시작하네요, 이제. 좋습니다. 법사도 위험하고, 필드에서는 잘 안 떨어지죠, 이거. 간혹가다 떨어지긴 한데, 예, 거의 상자에서 노려야 될 것 같고. 아, 한번 쭉 본캐는 오늘 거의 풀로 돌리긴 했습니다. 풀로 돌렸고, 한번 볼까요? 비밀의 주문서를 몇 개 먹었는지. 본캐는 진짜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예, 캐릭 바꿔가면서 돌리긴 돌렸습니다. 한번 오늘 이거 한번 오픈해보죠, 카드를. <laughs> 돌린 캐릭들 잘 나올까요? 예, 그래도 꽤 모았지 싶은데 몇 개나 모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법사 캐릭이고, 아, 야, 이거 한 개 법사 캐릭 많이 잡는데 왜 이거 한 개밖에 못 먹었지? <laughs> 생각보다, 아, 지금 종합 코인 두 개밖에 못 먹었네요. 자, 여기서 10만 개 이상 나오고 2만 개 좋아하면 고, 이거라도 됩니까? 오케이. 첫 번째 이거 법사 캐릭이 많이 잡는데, 생각보다 많이 없네. 그리고 이게 지금 밑에 거는, 이거는 이 캐릭 네 캐릭은 아마 안 돌렸을 겁니다. 효율이 안 나가지고 잘 안 돌렸고, 네 캐릭까지 지금 마지막 잘 때까지 또 돌려야 돼, 저거. 자, <laughs> 돌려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캐릭 보겠습니다. 몇 개나 먹었을까요? 궁금하다. 일단 센 캐릭들이 좀 운도 운이지만, 아, 이게 뭐 <laughs> 말 못 먹네. 센 캐릭들이 좀 많이 먹을 건데 아무래도 많이 잡으니까.
법사가 조금 실망이네요. 오, 생각보다 <laughs> 너무 많이 못 먹는데? 야, 이거밖에 못 먹나 진짜? 의외로 좀, 본캐 지금 아직도 못 돌렸어요. <laughs> 아직 이런 날짜부터 지금까지 돌리고 있는데 다 못 돌렸어요. 와, 이거는 그래도 비밀 상자 한번 갔네. 예, 해야 됩니다. 그래도 뭐 포기하면 그냥 <laughs> 안 하면 되는데, 스펙업 하려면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해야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laughs> 지금 진짜 죽었다 생각하고 하는 거지 그냥. 아, 그러니까 지금 바쁜 시기 만나신 분들은 좀 억울하고, 근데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 뭐 각성이나 이런 걸로 스펙업 또, 오, 뭐야? 죄송합니다. 이건 뭐, 아, 씨, 또 이렇게, <laughs> 아, 또 이렇게 뭐, 아, 또 한 개 주네 이거. 아, 욕하려고 했는데. 아, 이 주면 또 얘기가 또 달라지지 또. <laughs> 아, 벌써 나오네요. 이거 첫 번째인데, 처음 돌리는 건데 이게 벌써 나오면 어떡하죠? 야, 이거 제가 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이거 다 의미 없다. 돌리는 거 돌려봤자 용왕 몇 개 안 나오고 결국에는 각성 한 개 정도 성공하게 해주고 합성 거의 안 되게 할 거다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게 벌써부터 나오기 시작하네. 제가 지금 각성, 암조 각성 때문에 지금 이력이 없거든요. 예, 전설 변신 이력이 지금 못 만드는데 잘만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좋고요. 야, 그래도 역시 좋긴 하다 이게. 예, 좋긴 하네. <laughs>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쭉 한번 볼게요. 지금 캐릭터 어떻게 먹었는지. 총사 캐릭이 제일 센데 이 캐릭이 몇 개나 먹었을까요? 많이 먹었을까? 주문서를. 아, 비밀의 이동 장소 요거 한 개 먹었네. 요거를 빨리 갔었어야 되는데 일단 요거 가겠습니다. 요거 할 때 우선 획득을 꺼야 되죠. 일단 끄고, 근데 저거 끄고 무조건 또 켜야 됩니다. 맞죠? 무조건 켜야 돼 저거. 아니면은 저거 주문서 <laughs> 이제 저 들어가가지고 이거 꺼놓으면은, 맞죠? 딴 사람이 다 먹습니다. 절대. 이거 여기 들어가서 끄고 들어가고 켜고 나와야 되죠. 다시. 야, 코인 보십시오. 이거 미쳤다. 총 몇 개나 먹지? 잠깐만 통계 한번 볼게요. 야, 좋긴 하네 진짜. 코인이 오늘 먹은 게, 이거 10,000개 많네. 잠깐만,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지? 10,000개. 3,000개를 먹었네.
자, 여기서 신비한 팩하고 최상급은 안 나오죠. 여기는 최상급도 안 나오고 종합 하프팩, 종합팩, 예, 이렇게 나오고. 아, 민우님 어서 오시고요. 자, 한번 전캐릭 오늘 돈 캐릭만 한번 싹 다 결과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좀 또 나오기 시작하네 지금. 응? 오인그린 나오고. 그러니까 아, 이거 변신, 룬, 아, 지금 룬 제작 가능하죠. 그리고 예, 한정으로 지금 룬 제작 가능하더라고요. 좋습니다. 스펙업 하네요. 오늘도 스펙업 하겠네. 자, 야, 코인 먹는데 그 시간, 야, 코인 너무 많다. 신비한 팩이라 한번 돌려볼까요? 여기서. 야, 이거 변신만 좀, 이거 최소이기. 야, 이번 서커스는 좀 돌릴만한 것 같은데? <laughs> 잘 나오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나오네, 이거. 나 진짜 욕하려고 했는데, 이거 안 나온다고, 이거. 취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최소이기다. 빨간색 옆에. 빨간색. 아, 시간이. 아니, 이번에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거. 항상 돌리면 거의 안 나오고, 그냥 합성도 잘 안 되고 막 이랬었는데, 잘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한 개 뽑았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좋다. 야, 지금 희귀도 좀 나오네, 이거. 뽑기 전용이 나와야 되는데, 뽑기 전용. 일단 본캐는 거의 다 뽑기 전용 나왔기 때문에, 일단 크게 스펙업, 각성 조금, 아니면 빈칸 조금 채우기 있을 거고, 이런 거 키우기에 부캐들이 정말 좋죠. 부캐들. 야, 잘 나온다, 이기가. 1, 3급에서도 희귀가 이렇게 잘 나올 줄이야 몰랐네. 이 정도면은 괜찮긴 하죠. 각성, 각성이 또 안 되게 나온 거 아니야? 요번 TJ 또 각성 나오던데. 성물은, 아, 각성인가? 각성인가? 저거 하나 나오던데. 자, 볼게요. 일단 캐릭터 얼마나 잘 먹었는지 중간 점검. 자, 기사 캐릭이고. 아, 얘는 <laughs> 야, 이거 생각보다 안 나오네. 근데 야, 이제 비밀 장소 주문서 아니면은 좀 답이 없는 것 같다, 이거. 예? 캐릭터들이 좀 상급 신비한 팩이라도 이런 것도 잘 못 먹네요, 지금 보니까. 좀 나오는 줄 저번에 좀 나왔던 것 같은데 이거 잘 안 나오네. 보겠습니다.
이거 한 개밖에 없어. 나 안 돌렸거든, 저 진짜 안 돌렸거든요, 이거. 야, 이거 한 개밖에 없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신검도 좀 많이 잡는데? 이렇게 못 먹나? 야, 이거 좀 실망인데? 신비한 팩이 거의 안, 예전에는 이거 서커스 초창기에는 신비한 팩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일반 필드에서도 이제 거의 안 나오나 보다. 비밀장소 일단 먹고요. 비밀장소 일단 갈게요. 비밀장소 일단. 비밀장소 저게 진짜 최고다, 최고. 일단 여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주문서는 이거 꺼도 되죠, 이거? 나 꺼도 되는 걸 알고 있는데 이거 혹시 아시는 분? 예. 신비한 팩, 야, 이게 잘 나오네. <laughs> 이게 잘 나오네. 야, 이러면은 돌릴만 나지. 꺼도 되죠? 꺼도 되죠. 오케이. 저런 거 좀, 확실하게 알아야 되죠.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서커스. 이게 제가 저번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spec up을 하긴 합니다. 그래도 맞죠? 하긴 하는데 이게 주는 거에 비해서 크게 spec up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주는 게 엄청나게 좀 많아 보이잖아요, 이게. 느낌상. 물론 코인도 이렇게 주고, 여기 들어가면은 무조건 이득이고, 변신 폐기하고 이런 걸 좀 많이 주긴 해. 주는데, 주는 만큼 근데 따지고 보면은 합성이나 해보면은 <laughs> 크게 spec up, 그런 거는 좀, 일단 본캐는 일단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맞죠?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부캐들한테는 부계정 좀, 오야, 이거, 야, 이번에 상급에서 두 개 나왔다, 지금. 미쳤다. 무조건 하십시오. <laughs> 이번에 좀 다른 것 같은데, 진짜? 야, 상급에서 두 개 나왔는데, 지금? 야, 뭐야, 이거. 상급에서 두 개 나왔다? 돌만하네. 상급에서 두 개. <laughs> 괜찮은데, 진짜? 이러니 안 할 수가 없다. 예. 안 할 수가 없네, 이러니. 참. 다 돌려. 야, 변신. 변신 인형 두 개 나왔고요. 한 개씩. 종합팩 일단 먹어서 까면서 돌리겠습니다.
야, 왠지 이제 상급에서도 좀 나오기 시작하는 건가 이거? 제가 항상 끝에 모아서 까서 안 좋나? <laughs> 지금 이렇게 처음부터 까기는 지금 처음인데, 항상 저는 이걸 최대한 많이 모았다가 마지막에 깠었거든요. 그래서 안 좋나? <laughs> 지금 초반에 까니까 겁나 많이 주네 이거. 야, 이거 두 개 먹는 거는 이거 참 처음인 것 같은데. 이렇게 완전 엄청나게 많이 까도 두세 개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 이거 첫째 날 이거 두 개 나오네요 이거. 자, 역시 비밀의 방 무조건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코인도 이게 지금 엄청나게 좋네요 지금. 야, 진짜 1600개 주는 것 같은데 이거? 1300개? 이 캐릭은 지금 딴 거 안 해가지고 한 거의, 아, 13,000개, 13,000개. 13,000개 주는 것 같다. 야, 비밀의 방이 겁나 좋네 진짜. 자, 일단 리스. 생각보다 필드에서는 안 떨어지고, 필드에서는 일단 크게 노릴 게 없네요. 15,000개씩 줍니까? 15,000개씩. 거의 15,000개씩. 일반 필드는 크게 노릴 게 없을 것 같고, 상자 500마리 잡는 상자 저기서 좀 무조건 좀 노려봐야겠네 이거. 저기 아니고는 좀 답이 없네. 코인 주문서가 거의 지금 신비한 팩을 거의 못 먹었네요 지금. 캐릭터 이렇게 열심히 돌렸는데 보면은, 네. 자, 요렇게 한번, 네, 돌려봤고요. 돌려보는데 생각보다 첫째 날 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게 이렇게 잘 <laughs> 나온 적이 없는데 그렇게 많은 팩을 까도 변신, 인형 뭐 한 개씩 거의 나오고 한 세네 개 정도 나왔었나 그때. 예. 본 캐릭이 13개 캐릭인데 그렇게 많이 돌려서 그렇게 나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합성도 잘 안 됐고, 합성은 모르겠습니다. 아직 합성은 잘 모르겠지만 상급에서 두 개나 영웅하고 영웅 변신, 영웅 인형 두 개 나왔네요. 그리고 질풍의 샤스키, 잠깐만, 나 질풍의 샤스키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있네. 아, 광풍의 샤스키가 있어야지. 컬렉션 겁나 좋은데 이거. 아, 아깝다. 네, 일단 엄청나게 <laughs> 돌릴만 하네요. 네, 무조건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이벤트네 역시.